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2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저희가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나보다 이웃을 기쁘게 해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에서 3절이에요. 이 석절 말씀을 정의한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읽어드려요.
강한 우리는 악한 사람의 약점을 돌보아주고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은 이웃을 기쁘게 하되 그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께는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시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 기쁘게 하지 아니었나니. 아멘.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로마 교회 성도님들에게 나 자신보다 이웃을 기쁘게 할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함께 읽은 첫 절 말씀 봐요. 강한 우리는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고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읽은 말씀, 이것은 쉬운 성경인데요. 개역개정 성경의 그 다른 버전을 보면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 무엇이 강하다고 하고 있죠? 믿음이 강하다고 하고 있어요. 로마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그렇고 오늘 이 편지를 읽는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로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줘야 한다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때때로 못난 마음 가진 친구들은 약점을 발견하고서는 아, 제 약점은 이거래 하면서 그 약점을 더 다른 친구들에게 얘기하고 못살게 구는 친구들도 종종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믿음이 강한 사람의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 약한 친구의 약점을 볼 때에 그 약점을 감싸 안고 돌보아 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한 가지 더 요구하죠. 바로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은 늘 고통 속에 거하고 슬픔 속에 거하고 자기 자신은 기쁘지 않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말씀의 뜻은 우리의 만족만을, 우리의 유익만을, 우리의 기쁨만을 추구하면은 안 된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우선 예수님의 사랑을 입고 경험하고 있는 자들이죠. 그런 우리에게는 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을 촉촉하게 적시는 그 사랑의 만족감으로 이미 충만해 있고, 그 사랑으로 충만해 있을 때에 우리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이웃을 존귀하게 존귀하게 사랑하고 대접하는 그러한 성숙한 모습을 갖출 수 있어요. 먼저 사랑을 경험하지 않았다면은 결코 누군가를 건강하게 멋지게 사랑하기란 어려운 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라고 하는 점은 우리 자신을 늘 슬픔 가운데로만 몰아넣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 쾌락만을, 우리 자신이 하고 싶어 하는 것만을, 우리 자신의 명예를 높이는 것만을 쫓아서 살아가면은 안 된다는 것을, 그 역은 무엇이죠? 맞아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믿음이 연약한 친구를 감싸 안고 돌보아주고 또 그 친구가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되는 데까지 우리 믿음이 강한 신앙의 공동체원들이 함께 격려하고 함께 동고동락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어서 2절이에요. 우리 각 사람은 이웃을 기쁘게 하되 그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 각 사람은, 우리 공동체의 믿음이 강한 각 사람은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한다고 해요. 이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서 비롯되는 기쁨이고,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고 행할 때 얻는 기쁨의 단계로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나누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어요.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겠죠. 우리 예수님 어떻게 살아가셨나요? 우리 예수님 한 번도 자신의 명성과 자신의 입지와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말씀하시며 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고 또 그 사랑을 아낌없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내놓을 때에 우리는 그 성숙하게 우리를 사랑하신, 멋지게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고 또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는 점이죠. 자, 이렇게 이웃을 돌아보며 이웃에게 더욱더 사랑으로 다가가는 그런 멋진 큐티하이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바울은 왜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믿음이 약한 사람을 돌보아 주어야 한다고 했나요? 이 질문의 답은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저는 이웃을 돌아보고 격려하길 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해 봤어요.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예수님께서 나를 더 보살펴 주셔야만 한다고 여겼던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 이 모습을 정리해 봤어요. 이제는 이 모습을 벗고 친구를 바라보고 내가 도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헤아리고 기도하며 그 친구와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세 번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저는 자신의 유익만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한다는 점을 오늘의 교훈으로 정리해 봤어요. 네 번째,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저는 예수님께서 내 연약함을 돌보아 주시며 이제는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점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리해 봤어요. 이 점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마지막 새끼손가락은 적용인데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다짐하고 결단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며 돌보아야 한다는 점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또한 믿음이 연약한 친구들에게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펼쳐내고 또 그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